퓨전아츠로 일단 한 박스 몸 풀고 그 다음에 바로 이브이 히어로즈 갈게요. 아, 오늘은 조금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. 솔직히 내가 이브이 히어로즈, 아, 퓨전아츠도 많이 개봉을 했지만, 아니 이상하게 다른 사람 거를 대신해서 개봉할 때 좀 좋은 게 나오고 꼭 내가 내 거 개봉하면 잘 안 나오더라고. 강철톤 꽝. 음악 소리 너무 크면 얘기해주세요. 노래 소리 너무 크. 어! 나왔다! 봐, 보세요. 와, 나왔는데 이거 슈, 슈퍼 레어인 것 같지 않나요? 이거 슈퍼 레어인 것 같은데. 자, 쓰리, 투, 원. 오! 뮤 브이 sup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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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re nice. 예, 이었어. 오, 요 정도면은 조금 아쉽긴 하다. 근데 솔직히 그지? 어, 아니 좋기는 해. 기분이 좋기는 한데 솔직한 얘기로는 이게 몇 장 있어. 그래서 조금 아쉬워요. 아. 일단은 이 퓨전아츠는 몸풀인데 요싱리스, 요싱리스 나왔습니다. 요싱리스. 와, 뮤 V 나왔어요. 뮤 V. 예. 아, 뭐야? 오, 후파 V double rare 카드. 후파 V double rare. 오, 멋있다. 지금 누구보다 잘 살고, 와! <laughs> 뮤 V 맥스 나왔잖아. <laughs> 그래도 좋아. 이런 거 나오면 좋죠. 윤모 왔구나. 청해 구독자 윤모야, 개노세크트 나왔잖아. 너 때문에 너무 좋아. 고마워. 네가 준 걸로 할게. 하하, 개노무세크트. 이게 내가, 아, 끝났어요. 지금 퓨전아츠 전부 다 개봉했어. 말이 대화하면서 까니까 대화하면서 까니까 금방 까네. <laughs> 자, 이브이 히어로즈가 맞아. 좋은 카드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. 아, 리피아 V 나왔습니다. 리피아 V. 리피아 V는 한 삼천 원 정도? 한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 하는 그런 카드죠. <laughs> 저리요. 물거미, 달과 태양의 배지 쓰리 투 원. 블래키 브이맥스 hyper rare. <laughs> 이야, 이거 얼마냐? 아, 좋은 거 나왔는데? 잠깐만, 이, 아, 근데 조금 아쉽을 것, 특일이 안 나와서 좀 아쉽긴 한데, 야, 이거, 이, 저것도 꽤 값어치가 나갈 거예요, 아마. 그지? 자, 샤미드 V 나왔네요. 샤미드 V 뭐, 끽해봐야 이천 원 정도 하겠죠, 이거? 와, 뭐야. 장난 아니야?
나왔던 거예요. 아, 꼭 이래. 요즘에 이렇게 꼭 나왔던 게 또 나와. 나 이런 거 V카드 똑같은 박스에서 똑같은 거 세 장 나온 적도 있어요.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야, 근데 심각하다. 지금 뭐야 이거 지금 뭐, 뭐 한 거냐. 지금 얘기하면서 뜯어가지고 이 심각성을 지금 몰랐는데 이 뭐야, 뭐 하는 짓이야 이게. 아니 뭐야, 말이 안 되잖아. 나왔네 그래도. 블리키, 블리키래. <laughs> 당황해서 말도 잘 안 나오네. 블래키 브이맥스. 블래키 브이맥스는 한 사, 오천 원 정도 하겠다. 블래키 브이맥스는 한 사천 원, 오천 원 정도 할 거예요. 그나마 이브이 시리즈가 인기가 많아서 요 정도 가격이에요. 짜자자자, 님피아 브이맥스 나왔습니다. 님피아 브이맥스. 어, 진짜네. 킬가르도 브이맥스. 킬가르도 브이맥스. Yes, baby. 자, 드래피온 V 나왔네요. 드래피온 V. 드래피온 V. 아까 안 깐 거. 야, 이게 첫 번째 팩이네. 아니, 첫 번째 팩도 이올브 브이맥스였어요, 여러분들. 봉지 구겨진 팩에서 뭐가 나온다고? 이게 지금 얘 혼자서 이렇게 접혀 있거든? 한번 까볼게요. 진짜 나올까? 꽝. <laughs> 오, 나왔다. 후딘 V 나왔네요. 후딘 V. 이야오. 와, 피카츄 V 나왔네요. 피카츄 V. 걱정 따윈 없어 없어. 나 포켓몬 카드 겁나게 많으니까. 처음 자를 땐 어색할지도 몰라. 와! <laughs> 가라르 가로마꾸리 울트라 레어. 세로마꾸리는 없니? 이거 맨날 써먹는데 <laughs> 할 게 없어. 가라로 가로마꾸리 나오면 세로마꾸리는 없니? 이게 자동으로 입에 붙어요. 왜냐면 드립 칠 게 그거밖에 없거든. 가라르 가로마꾸리 울트라 레어 나왔습니다. Yes baby. 가라르 불비 달마. 머리에 뭘 쓰고 있니? 너는 생긴 것도 그지가 생겨갖고 얼어붙은 박치기 빙결산. 얼롤롤롤. 그러다가 나오면은 기분 좋아. 안 나왔어. 꽝. 기분 더러워 이러면. 자, 다음에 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자, 들어가겠습니다.